일. 항산화 풍부한 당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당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이 작은 주황색 채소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놀라운 영양성분과 다양한 이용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당근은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눈 건강을 촉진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동맥경화를 막아주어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이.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급원. 당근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비타민씨와 칼슘, 철, 마그네슘 등이 그 예인데요. 이들 영양소는 뼈 건강을 지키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식이섬유의 보급원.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포만감을 유지하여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 당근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식재료입니다. 익혀서 샐러드에 넣거나 간편하게 생으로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샌드위치, 스무디, 수프, 파스타, 베이킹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 당근 주스. 마지막으로 당근 주스는 당근의 영양소를 높은 농도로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당근 주스에는 항산화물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건강에 매우 유익하며 특히 피로 회복이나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